자, 그러면 저희가 지수별로 좀 흐름은 어땠는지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에 따른 외신 기사들 어떤 기사들이 나왔는지도 함께 좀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황센터 연결합니다. 어희재 앵커, 우성문 기자 두 분 전해주시죠.
네, 뉴욕 증시 마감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계속해서 고점을 타진한 이후에 뉴욕 증시는 이틀째 혼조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별한 재료가 없었던 가운데 이날 대내적인 지표에 따라서 움직임이 나타났는데 지표들 다체, 대체로 엇갈린 양상 보이면서 특별한 방향성에는 도움을 주지 못했습니다. 좁은 범위의 등락이 이어졌었는데요. 삼 대 지수 엇갈린 양상 흐름 마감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다우지수가 영 점 영육 퍼센트 약보합권이었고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영 점 일오 퍼센트 내렸습니다. 반면에 나스닥 지수 홀로 선전하면서 영 점 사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다우지수부터 하루 동안의 흐름 살펴보겠습니다. 장 초반에는 강보합권 전환이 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대체로 이날 하루 동안에 내내 하락권에서의 움직임이 나타났는데요. 대내적인 요인에 따라 움직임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특히나 경제지표가 장 초반에 많이 좀 쏟아졌었는데 엇갈린 양상 보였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을 하회한 결과를 보여줬었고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역시 삼십만 건을 윗돌게 되면서 이날 예상치를 크게 상회했습니다. 고용지표 다소 부진했었고요. 반면에 일월 내구재 주문 같은 경우에는 예상을 상회하는 결과를 보이면서 지수의 특별한 방향성에는 도움을 주지 못했습니다. 이날 또 연은 총재의 매파적인 발언도 시장에는 다소 부담으로 영향을 미쳤는데요. 메스터 총재는 오는 유월에 금리 인상을 논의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불러드 총재 같은 경우엔 다음 달이죠. 삼월에 에프오엠씨 성명서에서 인내심 문구를 삭제한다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앞선 이틀 내내 옐런 의장의 입장을 확인하셨는데요. 인내심 문구가 삭제된다고 해도 금리 인상으로 이어지지는 않을 것이다라는 입장이 재차 확인된 바 있습니다. 이 때문에 시장의 변동성에는 아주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국제유가 하락으로 인해서 에너지 섹터들이 많이 밀린 것이 지수의 부담이었고요. 약보합권 영 점 영육 퍼센트 내렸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역시 같은 양상이었습니다. 지표와 연은 총재들의 발언에 따라서 방향성에는 계속해서 좀 탐색하는 흐름이 나타났고요. 에너지 섹터의 부-, 하락이 역시나 지수의 부담이었습니다. 약보합권에서 거래 마치면서 영 점 일오 퍼센트 밀렸습니다. 반면에 나스닥 증시는 흐름 좋았습니다. 기술주가 이날 선방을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특히 오후장에서 힘이 실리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장 막판에 상승폭을 조금 더 키웠습니다. 애플 내달 행사에 대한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따라서 애플 워치가 공개되는 건 아니냐는 기대감 실렸고요. 애플이 반등에 나서면서 나스닥 지수의 투자 심리 회복됐습니다. 오천 포인트 선까지 조금 더 다가가는 양상 보였습니다. 삼 대 지수 보신 것처럼 계속해서 고점 이후에는 특별한 재료를 찾고 있지만 이날 역시 특별한 재료는 없었고요. 지표는 다소 엇갈렸습니다. 증시에 영향 미쳤던 이슈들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우성문 기자 살펴주시죠.
네, 간밤 뉴욕 증시에 영향 미쳤던 소식들 외신 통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들으신 것처럼 이날 엇갈리는 경제 지표로 뉴욕 증시 방향성 찾지 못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먼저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는 낮은 폭으로 떨어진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씨엔비씨 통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Consumer Price Index falls zero point seven percent in January. 현지 시간으로 어제 씨엔비씨에 따르면 미국 노동부는 지난 일월 씨피아이가 전월 대비 영 점 칠 퍼센트 하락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수치는 이천팔 년 십이월 이후 최대 하락폭을 기록한 것인데요. 또한 영 점 육 퍼센트 하락을 예상했던 씨엔비씨 전문가 예상치보다도 악화된 수치가 나왔습니다. 이뿐 아니라 지난 일 년간 씨피아이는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씨피아이가 연기준으로 하락한 것은 이천구 년 이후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이 씨피아이가 하락한 원인에 대해서는 유가 하락이 가장 유력한 이유로 꼽히고 있습니다. 지난달 유가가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지난달 에너지 가격이 구 점 칠 퍼센트 빠졌고요. 그중에서도 가솔린 인덱스는 십팔 점 칠 퍼센트나 추락했습니다. 식품 가격은 전월과 같았는데요. 따-, 하지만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씨피아이 역시 영 점 이 퍼센트 상승에 그쳤습니다. 상승세를 나타내기는 했지만 월가 예상치였던 영 점 삼 퍼센트 상승에 못 미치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따라서 전문가들은 이 유가 하락으로 씨피아이가 일시적으로 떨어졌다는 의견과 전반적인 인플레이션이 낮은 수준이라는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유가 하락으로 씨피아이가 일시적으로 크게 떨어지고 있다며 삼 분기와 사 분기에는 씨피아이가 회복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이날 연준 위원들 사이에서 매파적인 위원도 나왔는데요. 기준금리 인상 시기가 점점 더 늦춰지고 있는 가운데 오는 유월에는 금리가 인상돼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이 소식 역시 씨엔비씨 통해 함께 살펴보시죠. Bullard, Fed should lose its patience on rates. 현지 시간으로 어제 씨엔비씨에 따르면 이날 제임스 불라드 세인트 루이스 연은 총재는 씨엔비씨와 인터뷰를 가졌는데요. 이 인터뷰에서 불라드 총재는 인내심 문구가 삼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삭제돼야 된다고 말을 했습니다. 불라드 총재는 이와 함께 다음 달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인내심 문구가 삭제되고 금리는 올 여름에 올라야 한다는 매파적인 주장을 해서 눈길을 끌었는데요. 불라드 총재는 연준이 올해 여름 기준금리 인상에 나설 수 있도록 하려면 이 인내심 문구가 꼭 삭제돼야 한다며 강조했습니다. 또한 그는 이 인내심 문구를 드러낸다면 어느 회의에서도 금리 인상에 나설 수가 있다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불라드 총재는 연준이 언급했던 물가에 대해서도 최근 급락한 유가의 영향만 걷어낸다면 현재 안정적인 수준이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는 미국의 실업률에 대해서도 올해 하반기까지 오 퍼센트 밑으로 떨어질 것이라며 전반적인 미국 경제를 긍정적으로 전망했는데요. 불라드 총재는 연준의 대표적인 매파 총재입니다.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구월과 시월에 금리 인상을 예상하는 가운데 불라드 총재의 매파적인 발언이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감을 다소 키웠다고 전문가들은 평가했습니다. 해외 주요 소식 외신 통해 함께 살펴봤습니다.
네, 자 이렇게 지수별 마감 상황과 그에 따른 해외 외신 소식들 저희가 좀 체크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지수 내 구성 종목들, 개별 종목 마감 상황은 어땠는지 좀 주요 종목들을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에 따른 외신 소식도 또 어떤 소식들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시황센터로 연결합니다. 어희재 앵커 우성문 기자 계속해서 전해주시죠.
다우지수 내에 있는 서른 개 구성 종목 흐름입니다. 열일곱 개 종목이 올랐고요. 열세 개 종목이 내렸습니다. 이날 소매 판매 종목들 다우지수 내에서는 흐름 좋았습니다. 맥도날드, 존슨앤존슨 등 열일곱 개 종목 좋았고요. 금융과 통신주도 오름 시세였습니다. 반면에 국제유가 하락으로 쉐브론 텍사코, 엑손모빌 등 에너지와 캐터필러, 아이비엠 등 기술주는 좋지 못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네, 상승률 상위 종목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존슨앤존슨 그리고 맥도날드, 코카콜라 등 다우지수 내에 있는 소매 판매 종목도 흐름이 좋았었는데요. 대체로 일 퍼센트 내외의 상승 시세가 이어졌고요. 전날에 금리 인상 호재로 반영됐었던 카드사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이날 증권사 또 매수 추천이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일 점 삼 퍼센트의 강한 시세 이어졌습니다. 반면에 내린 쪽 보시면 에너지 섹터가 부진한 모습이 나타났었고요. 다우지수 내에 있는, 어, 아이비엠 같은 경우에는 이날 기술주는 다우지수 내에 있는 기술주는 좋지 못한 흐름도 나타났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섹터의 업종별 흐름 살펴보겠습니다. 이날 테크놀로지, 그러니까 반도체와 헬스케어 종목이 선방했던 반면에 나머지 섹터들은 좋지 못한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가장 크게 밀린 섹터가 바로 에너지 섹터로 이 퍼센트 가까운 낙폭을 보였고요. 그 뒤로 자본재와 산업재, 건축과 금융 섹터 모두 내림 시세였습니다. 특징주 확인합니다. 이날 나스닥 지수를 이끌었었던 애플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애플이 반등에 나섰습니다. 다음 달 초에 특별 행사를 갖겠다라고 보도를 하게 되면서 이 자리에서 애플워치를 공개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확산됐고요. 이날 일 점 이육 퍼센트 상승했고 백삼십 달러 선을 회복했습니다. 이어서 국제유가 하락에 따라서 에너지 섹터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제유가 하락, 이날 오 퍼센트 급락 시세에 이어졌습니다. 그 전전날에 발표가 됐었던 주간 원유 재고량이 예상 밖의 급증을 보였었는데 그것이 이날 장에서 반영이 되면서 큰 폭의 낙폭을 보였었고요. 이 때문에 엑손모빌과 쉐브론텍사코, 다우지수 내에서 큰 폭으로 밀렸고 체사피크 에너지와 큐이피 내추럴 리소시스 모두 동반 하락 이어졌습니다. 어, 여기에 더불어서 저유가 수혜주로 꼽히는 항공주도 이날 일제히 내림 시세 나타났다는 것, 이날 시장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델타 에어라인이 이 퍼센트 밀렸고요. 사우스 웨스트 에어라인 그리고 아메리칸 에어라인 모두 하락 시세 이어졌다는 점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보신 것처럼요. 에너지와 항공 섹터 국제유가 하락에 따라서 크게 밀린 모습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티, 반도체 종목들, 헬스케어 종목들이 선방한 것이 시장에는 긍정적인 재료로 작용했는데요. 특징주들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우성문 기자 살펴주시죠.
네, 종목 주요 소식 외신 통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들으신 것처럼 이날 애플의 주가가 크게 오르면서 나스닥 지수를 끌어올리는 모습이었는데요. 애플워치가 곧 공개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자세한 소식 씨엔비씨 통해 함께 살펴보시죠. Apple to hold watch event March ninth. 현지 시간으로 어제 씨엔비씨에 따르면 씨엔비씨는 애플이 삼월 구일에 애플워치를 공개하는 특별 행사를 가질 것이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실제로 씨엔비씨에 따르면 이날 애플은 Spring Forward라는 문구가 적힌 초대장을 발송했다고 하는데요. 이 Spring Forward라는 단어는 여러 가지 뜻으로 해석이 될 수 있지만 이 봄이 다가오면 서머타임이 시작되면서 미국인들이 시계를 한 시간 앞으로 돌리게 됩니다. 따라서 시계를 나타내는 이 애플워치를 공개하겠다는 뜻으로 해석이 되고 있는데요. 이 샌프란시스코 여바 부에나 센터에서 특별 행사가 열릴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이 애플은 지난해 구월에도 비슷한 초대장을 보낸 후에 아이폰 식스와 아이폰 식스 플러스를 공개한 바 있습니다. 이 아이폰 식스와 식스 플러스가 공개될 당시에 애플워치 시제품이 함께 공개가 됐었는데요. 당시 소개됐던 애플워치는 손목시계 모양의 웨어러블 단말기로 측면에 시계 용두 모양의 인터페이스 장치 디지털 크라운이 달려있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애플워치의 최저가 모델은 삼백사십구 달러로 발표가 됐지만 상위 모델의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기대감으로 애플의 주가는 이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네, 다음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인데요. 이날 구조조정 소식이 들려오면서 주가 소폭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폭스 비즈니스 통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시죠. Microsoft closing two handset plants in China. 현지 시간으로 어제 폭스 비즈니스에 따르면 마이크로소프트는 중국 내 두 개 공장을 폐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같은 계획으로 전체 직원 중 구천 명의 직원들이 이 같은 일자리를 잃게 될 것으로 평가되고 있는데요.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공장은 지난해 사월 노키아를 인수하면서 넘겨받은 공장인데요. 이 공장들은 베트남으로 이전되게 될 예정으로 보인다고 폭스 비즈니스는 설명했습니다. 이에 대해 폭스 비즈니스는 최근 중국 내 노동자 인건비가 크게 올라가면서 이를 감당하지 못해 마이크로소프트가 베트남 이전을 결심했다고 보도했는데요. 특히 최근 스마트폰과 아이티 사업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 만큼 가격 경쟁력을 찾기가 어려워졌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중국 내 공장을 철수하는 기업은 마이크로소프트뿐만이 아닌데요. 최근 파나소닉 역시 중국 내 티비 공장을 중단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뉴욕 증시에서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는 영 점 일오 퍼센트 소폭 상승했습니다. 종목 주요 소식 외신통해 함께 살펴봤습니다.
네, 자 이렇게 어, 주요 종목들 저희가 쭉.
함께 좀 챙겨봤습니다. 자, 그럼 유럽은 또 어떻게 마감이 됐는지, 그리고 급락한 유가와 그에 따른 또 상품 시장들 저희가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어희재 앵커가 전해드립니다.
네, 앞서 마감한 유럽 증시 분위기 좋았습니다. 특히 독일의 소비 지표 개선된 모습 나타나면서 영국과 독일 증시는 사상 최고가 행진 이어갔습니다. 주요 증시 확인해 보시죠. 런던 푸츠백 지수가 이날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독일 닥스 지수는 일 점 영사 퍼센트 오르면서 만 천삼백이십칠 포인트 랠리 썼고요. 캐나다, 어, 프랑스 까크 지수는 영 점 오팔 퍼센트 추가 상승 이어갔습니다. 상품시장 점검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국제유가가 크게 반락했습니다. 이날 공급 우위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에 따라서 오 점 오 퍼센트 급락 시세가 이어졌었고요. 금값은 소폭 올랐습니다. 중국발 매수세가 꾸준히 이어지면서 이틀째 오름 시세입니다. 온스당 영 점 칠 퍼센트 올랐고요. 곡물 가격 대체로 엇갈렸는데 옥수수 가격은 일 퍼센트 이상 큰 폭으로 오르면서 삼 달러 팔십팔 센트 종가 썼습니다. 주요 지수입니다. 반도체 종목 좋았었는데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영 점 육이 퍼센트 올랐고요. 공포지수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백값 계속해서 오릅니다. 해운업 경기선행지수인 비디아이 발틱 운임지수가 구 포인트 추가적으로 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외환 채권시장 점검하겠습니다. 달러 강세에 약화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요. 수출업체들의 네고 물량 쏟아지면서 어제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일 원 팔십 전 내렸습니다. 천구십칠 원 이십 전에 종가 썼고요. 달러 인덱스는 달러 강세 영향에 일 퍼센트 소폭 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뉴욕 채권시장에서 미국채 십 년물은 이 퍼센트대 수익률을 다시 한번 회복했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마감 동향이었습니다.
네, 자, 이렇게 글로벌 마감 동향까지 모두 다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아침 날씨 상당히 춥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영하 사 점 구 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찬바람까지 좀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영하 십 도를 좀 넘어서고 있다고 합니다. 출근길 좀 단단히 좀 챙기고 나가셔야 될 것 같고요. 오후부터는 좀 기온이 다시 좀 회복을 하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니까요. 오전만 조금 더, 어, 견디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토마토 모닝쇼 일 부 순서 이제 여기서 모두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저희 잠시 후 이 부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